비자가 솔라나를 선택합니다. 기존 금융의 블록체인 선택은 명확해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엘에이의 비트쇼입니다. 요즘 좋은 소식이 참 많습니다. 여러 가지 호재가 쏟아져 내리고 있는데, 아, 그런데 우리들의 코인의 가격은 왜 이렇게 안 올라가나 답답하죠. 아니, 이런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리플이 소송에서 이기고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를 눌러버리고 또 비자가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것들을 블록체인을 선택하고 여러 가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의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 눈에 보이고 블랙록이 나서서 이제는 비트코인이다, 토큰화의 시대가 온다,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 참 괴리감이 느껴집니다. 코인의 가격은 왜? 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 말미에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일단 뉴스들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자가 파트너십을 발표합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월드페이, 누베이, 솔라나 블록체인을 사용해서 이런 카드 결제 회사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옮기게 됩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송금, 이게 이루어지는데요. 자, 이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비자는 판매자, 인수자에게 안정적인 코인 정산 기능을 확장합니다. 크립토닷컴 발급자 파일럿에 이어 크립토닷컴을 통해서 파일럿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인 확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비자는 서클의 유에스디씨로 안정적인 코인 정산 기능을 확장하여 가맹점, 인수자, 월드페이 그리고 누베이와 함께 파일럿 프로그램을 추가하고 솔라나 블록체인을 활용합니다. 여기 있는 월드페이는 결제회사입니다. 아, 식당 주인이 카드 결제를 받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런 월드페이 같은 데 전화를 해서 우리도 카드 받고 싶습니다. 이러면 이제 여기에 에이전트가 나와서 월드페이 또는 누베이 이런 계정을 셋업을 해줍니다. 그러면 카드를 손님이 긁으면 그 카드가 월드페이를 통해서 비자 네트워크로 가서 어, 사용자의 은행에 연락을 해서 돈 있어? 오케이 있어. 그러면 그 돈을 옮기는데 또 다른 은행이 그걸 대행합니다. 은행이 또 개입이 되어서 이쪽 은행에서 이쪽 은행으로 보내게 됩니다. 머천 은행으로 보내게 되는 겁니다. 아, 달러로 보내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벌써 제가 얘기한 것만 다섯 명의 중간 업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셋업한 에이전트한테 이제 커미션도 줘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중간업자가 너무 많고 이 결제가 실시간으로 처리되는 것 같지만 이 식당 주인의 은행 계좌에 돈이 들어오기까지는 하루 이틀 걸립니다. 결제는 미리 다 마무리해 놓고 어, 배치라고 한꺼번에 그날 들어온 transaction을 다다다닥 보내서 어, 이 준비되어 있는 자금을 한꺼번에 merchant의 은행으로 옮기게 되는 거죠. 그게 또 하루 이틀 걸리게 되는데 굉장히 비효율적인 오십 년, 육십 년 된 그런 금융 네트워크를 쓰다 보니까 이런 폐해가 있습니다. 자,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비자가 새로운 데로 눈을 돌렸는데 뭐가 있죠 여기에? 바로 블록체인. 블록체인이 코인 사고 팔고 한방 코인 사서 일확천금을 노리는 이런 게 아닙니다. 신기술, 혁신기술, 지금 미래를 지향하는 사 차 산업의 중심에 서 있는 바로 그 블록체인 분산 원장을 통해서 확실하게 누구나 믿을 수 있고 검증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돈을 옮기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중간업자들이 싹싹싹 다 빠져나가 버리니까 바로 보내는 사람이 있으면 바로 받는 사람이 그 돈을 받게 됩니다. 솔라나 블록체인을 통해서. 이런 경우는 이제 월드페이, 누베이 이런 친구들이 이 대행을 해주는데 벌써 자기네 고객이니까 이 merchant은 본인들이 코인으로 받는지 이 비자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게 들어오는지 알 수도 없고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기존 하던 대로 일반적으로 여러분과 제가 코인으로 보내고 어떤 거래를 한다면 제가 코인을 통해서 솔라나 블록체인이나 이더리움 또는 카다노, 리플 이런 데를 통해서 돈을 보내게 되면 중간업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과 저 바로 이렇게 되는 건데, 기존 금융은 벌써 시장 선점이 돼 있죠. 비자가 먼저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고 또 이 점조직처럼 월드페이, 에이전트, 은행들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시스템에 블록체인만 살짝 뒤에 끼워 넣는 겁니다. 하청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친구들이 중간에서 이제 뜯어먹겠다. 아, 비자 네트워크를 사용하지 말고 그 대신 효율적인 블록체인 바로 탁탁 가는 걸 사용하는데, 그래도 우리 손님이니까 내가 먹어야지. 이걸 이제 월드페이, 비자는 야, 내가 이 망 깔아놓고 아직까지 내가 관리하던 친구들이니까 내가 이 솔라나한테 하청을 주는 거야. 어, 그렇지만 너희들은 옛날처럼 나한테 돈 내. 그 대신 파격 세일 아주 싸게 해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기사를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비자는 발행자 및 인수자와 실시간 파일럿을 통해 이미 솔라나 및 이더리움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 파트너 간의 수백만 유에스디씨를 이용하여 비자넷을 통해 승인된 법정 지불을 해결했습니다. 벌써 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검증을 했다. 이제 준비가 됐다. 이 얘기고요. 어, 여러 나라에서 이게 이루어질 텐데 이 과정은 거의 만 오천 개의 금융기관과 전 세계 이십오 개 이상의 통화에서 원활하게 이루어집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한국에 가서 음, 맛있는 떡볶이집에 갔다면 미국에 있는 제 카드, 어, 이런 카드를 꺼내서 제가 카드를 꺼내서 딱 긁으면 미국에 있는 제 은행 계좌에서 옛날 같으면 한국 떡볶이집 사장님 은행 계좌까지 거쳐서 거쳐서 가야 되는데 이제는 솔라나 블록체인 여기를 통해서 그냥 슝슝 하고 가는 겁니다. 아, 그런데 유에스디씨로, 달러로는 솔라나 블록체인을 통해서 갈 수가 없는 거니까 유에스디씨로. 블록체인에서는 이런 달러 들이밀면 못 알아먹습니다. 이게 뭐야 하고 던져버리니까 아, 블록체인이 알아듣는 코인으로, 어, 코인으로, 코인이 없네. 아, 아, 여기 코인. 이런 코인으로 슝슝슝 블록체인에서 날아다닌다. 자, 계속해서 음, 이 기사를 살펴보면 비자는 이 기능을 추가, 고객에게 확장하려고 노력하면서 더 빠른 속도와 저렴한 비용으로 안정적인 코인을 보내고 받을 수 있는 최신 고성능 블록체인을 활용해야 하는 상당한 수요가 있었습니다. 아, 벌써 설명하는 게 솔라나 얘기죠. 이더리움에서는 어, 최신 고성능 블록체인, 빠른 속도와 저렴한 비용, 이거하고는 좀 거리가 있으니까 이더리움은 누구나 인정하는 안정적인 이런 코인이지만 어쩌면 레이어 투를 통해서 해볼 수는 있겠고, 어, 고민 끝에 솔라나도 한번 해볼까? 아, 솔라나는 벌써 이 속도와 아, 저렴한 비용이 검증이 됐으니까 그래서 솔라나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솔라나를 이용하기로 했다. 아, 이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데, 아, 솔라나가 이 정도 되면 떡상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마어마한 뉴스인데, 뭐 솔라나가 일방적으로 우리가 쟤네랑 파트너십 했어 이게 아니고 비자가 나서서 솔라나를 지목하는데 우리가 솔라나랑 파트너야, 이리 와봐 솔라나, 딱 어깨 동무하면서 우리 얘랑 같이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솔라나가 떡상을 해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참 안타깝습니다. 왜 떡상하지 않을까? 리플이 소송을 이겼는데 그레이스케일이 이티에프 거의 될 것 같은데 왜 코인들은 떡상하지 않는 걸까? 같은 선상에 놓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솔라나만의 문제가 아니다. 모든 코인이 지금은 위축되어 있고 여러 가지 호재가 쏟아져 내리고 있는 가운데서도 코인의 가격은 오지 않습니다. 왜일까? 오르기를 원치 않은 그러한 어떤 결정권을 가진 사람이 있을까요? 뭐 우리가 그건 정확히 알 수가 없죠. 계속해서 여러 소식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체인의 전통적인 자산 거래 플랫폼을 만드는 런던 증권 거래소. 아, 코인 거래소가 아니고 런던 증권 거래소, 주식을 사고 파는 거래소죠, 이거. 오, Stock Exchange 보이죠? London Stock Exchange.
여러분들 주식을 살 때 딱 매수를 하면 내 계좌로 들어옵니다. 일단 주식이. 그런데 이걸 바로 팔 수가 없습니다. 화면에는 내 핸드폰에서는 주식이 들어와 있는데 실제로 들어온 건 아닙니다. 뒤에서 이걸 옮겨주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Clearing house라고 해요. Settlement. 어, 이걸 마무리 지어서 명의를 옮겨주는데 이, 삼 일이 걸립니다. 그래서 주식을 샀다고 해서 그걸 바로 팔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특정 거래소에서는 그 안에서 몇 개까지는 팔게 해줍니다. 그런데 숫자가 너무 많으면 따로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증권 거래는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걸 대행해주는 친구들이 기존 금융 여러 단계를 거치다 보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블록체인을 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증권을 토큰화 시킨다면 그러면 그냥 코인 하나 옮기는 거랑 똑같습니다. 주식이, 테슬라 주식이 만약에 토큰화가 돼 있다면 테슬라 주식을 이 친구한테 팔면 실시간으로 그냥 몇 초 만에 탁 가가지고 이 사람이 또 팔 수가 있는 겁니다. 뭐 며칠 기다려야 되는 이런 불필요함이 없어지고 수수료도 뭐 거의 공짜로 해줄 수도 있는 거니까. 아, 이게 지금 현재의 흐름일 수밖에 없다. 누가 봐도 더 좋은 시스템이니까. 지금 우리가 그 과도기에 와 있습니다. 과도기 때마다 부의 이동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그 이동에 함께 탑승을 해서 가야 되는데, 아, 우리 멘탈이 흔들려서 아, 이거 내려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코인의 가격보다는 이런 이 시대의 흐름, 이 큰 가진 자들의 움직임을 주시할 필요가 있다. 아, 자, 에스비아이에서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 은행의 리플 송금 기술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에스비아이에서는 이천이십일 년에 필리핀의 오디엘을 통해서 송금 서비스를 구축을 했습니다. 일본에서 필리핀에 송금을 하려면 중간에 또 뜯어먹는 친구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뜯겨야 됐는데 리플에서 어, 우리 엑스알피 레저 이 오디엘을 통해서 은행과 은행 간에 중간에 딱 유동성을 대주는 친구들이 또 파트너로 있고, 그러면 탁탁 바로 보내면 공짜로 보내는 겁니다. 물론 에스비아이가 살짝 수수료를 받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리플은 공짜니까 영 점 영영영영일 엑스알피가 수수료로 지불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엑스알피의 수수료는 다 소각이 되죠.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데 이런 것들이 또 발표가 됩니다. 아, 이거 뭐 자연적인 수순이 아닌가.
자, 에스비씨 웹사이트입니다. 여기 리플과 코인스 점 피에이치 이 파트너십은 이천이십일 년에 만들어졌고요. 어, 트랭글로 이 파트너십이 최근에 발표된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엑스알피를 통해서 바로 이 필리핀, 베트남, 인도네시아에 돈이 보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는 국제 송금에 최적화되어 있긴 하지만 이러한 기능이 더 확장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더 많은 부분을 담당할 수 있겠고, 그리고 솔라나 같은 경우도 이번에 비자하고 파트너십을 잘 마무리하고 진행해서 중간에 꺼지는 일 없이 잘 된다면, 그 가능성을 인정을 받는다면 더, 어, 확장하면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많은 기관들의 선택이 되고 있고 그 이더리움 발판으로 새로운 솔루션을 내놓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또 스위프트와 체인링크가 파트너십을 맺어서 파일럿 프로그램을 해서 은행과 은행 간의 송금 서비스 그것도 또 도전을 하고 있고, 연준의 페드나우는 헤데라를 통해서 소액 결제 시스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씨비디씨를 지원하고 있는 알고랜드라든지 금융 인프라, 경제 인프라를 지원할 수 있는 카다노, 이런 시스템들, 여러 솔루션이 너무나 많은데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기존 금융이 블록체인을 안고 갈 수밖에 없다. 자, 이제는 비트코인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사람, 전 에스이씨 위원장 제이 클레이튼입니다. 얼마 전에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죠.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만약에 당신이 에스이씨 위원장이라면, 게리 겐슬러가 아니고 당신이 지금 그 자리에 앉아 있다면, 예전에 있었던 그 자리, 그러면 당신은 어떤 결정을 내리겠느냐? 이러던 이 사람이 어, 본인이 게리 겐슬러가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없고 대변할 수는 없지만 지금 여러 가지 명확성이 생기고 있고, 어, 본인이 에스이씨 위원장일 때는 게리 겐슬러가 얘기하던 그런 어떤 시세 조작에 대한 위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본인도 우려하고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모든 게 투명해지고 또 코인베이스와 함께 그런 surveillance 시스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 구축하고 이런 솔루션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니까 어, 이러면 해결이 되네, 이렇게 인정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사람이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승인은 불가피하다. 시간의 문제이지. 결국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된다. 아, 이 이야기를 들었던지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에게 비트코인 이티에프 변환을 위해서 앞으로 좀 만나자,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전화 걸어서 어, 이제 뭐 대충 방향이 정해진 것 같은데 실무자들끼리 만나서 이제 조율하고 날짜 잡고 어떻게 할 건지 논의 좀 합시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자, 이 편지에 보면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빨리 진행을 합시다, 이게 다가 아니고 빨리 진행되지 않는다면 이 지비티씨에 투자를 하고 있는 많은 투자자들이 이러이러한 피해를 볼 수 있다. 손해를 끼친다. 그럼 어떡할 거냐. 이게 어, 손해 볼 수 있으니까 빨리 좀 해주세요가 아니고 이러이러한 숫자적인 구체적인 피해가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한 책임을 묻겠다. 법적 조치가 뒤따른다. 라는 경고의 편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한 어조로 이런 편지를 보냈기 때문에 아무래도 속도감 있게 이 일이 진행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레이스케일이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비트코인, 이게 이티에프로 전환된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많은 전문가들은 그레이스케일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건 호재이긴 하지만 이왕이면, 이왕이면 블랙록의 이티에프가 먼저 되는 게 좀 더 낫겠다. 우리 투자자들에게는 그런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유는 뭘까요? 어, 그레이스케일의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그 육십만 개가 넘는 비트코인이 이티에프로 전환이 되면서 풀리게 됩니다. lock-up이 해제가 되는 그러한, 어, 효과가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지비티씨를 들고 가서 그걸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이걸 매도를 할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러면 매도세가 붙을 수도 있겠네. 으아, 그 많은 비트코인 시장이 풀려? 이건 좀 시장을 불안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어, 다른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먼저 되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그레이스케일이 쫓아가는 게 아무래도, 어, 코인의 가격에는 좀 더 유리할 수 있겠다. 아, 이러한 예측이 많이 있습니다. 뭐 그런데 그레이스케일이 먼저 된다고 해도 이건 호재입니다. 어, lockup 해제로 인한 불안감보다는 앞으로 승인될 수많은 이티에프, 그리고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 투자자의 에, 진입, 이런 것들이 더 큰 내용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호재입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약간의 불안감이 있을 수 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좀 본질적인 문제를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달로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작년 십일월이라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바로 에프티엑스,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지면서 우리들의 계좌가 녹아내리고 있었죠. 그때 사람들이 으아, 거래소에 돈 넣어놓으면 큰일 난다 하고 너도 나도 출금을 했습니다. 거래소들이 부랴부랴 걱정 마라, 우리 돈 다 가지고 있다, 코인 그대로 가지고 있다, Proof of reserve 이러면서 바이낸스가 제일 먼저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 그 검증을 할 수 있는 proof of reserve를 공개했습니다. 그랬더니 너도 나도 다른 거래소들이 쫓아서 우리도 있어! 우리도 있어 하면서 proof of reserve 누구나 알 수 있게 이 거래소 지갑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공개하지 않은 어마어마한 규모의 비트코인 지갑이 있었는데 바로 그레이스케일. 그레이스케일은 코인베이스의 수탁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보안의 이유로 본인들은 어, 지갑 주소를 공개할 수는 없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 이거 수상하다. 얘네들 뻥이다, 뻥. 이거 코인 없는데 어, 있다고 뻥치고 나중에 이거 뻥인 거 들통나면 코인 망한다. 이러면서 이제 그날이 온다. 이러고 이제 시장에 FUD가 가득했었는데 화면에서 보시는 이 트윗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팔일자 코인베이스는 종종 체인 검증을 수행합니다. 보안 문제로, 보안 문제로 인해서 암호화된 예약 증명 또는 기타 고급 암호화 회계 절차를 통해 이러한 on-chain 지갑 정보 및 확인 정보를 공개적으로 제공하지 않습니다. 아, 보안의 이유 때문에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트윗을 올렸었는데, 자, 그런데 요즘 시대가 어느 때입니까? 맘만 먹으면 다 찾아낼 수 있죠? 어, 아캄 on-chain 분석하는 회사, 여기서 오늘 속보를 내놨습니다. 아캄은 체인에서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의 지분을 확인했습니다. 비티씨의 십육 billion 달러를 넘게 보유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비티씨의 entity입니다. 그 지갑을 찾아냈습니다. 그레이스케일은 공개적으로 잔액을 보고하지만 신탁의 체인 주소를 밝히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체인 주소가 아, 밝혀졌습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육십이만 칠천 개 비트코인을 어, 보유하고 있고요. 이더리움은 어, 삼백만 개 이렇게. 다른 코인들은 뭐 비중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무시할 만하고 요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렇게 벌써 딱 찾아냈습니다. on-chain에 다 나와 있으니까. 이걸 쫓고 쫓고 추적을 하다 보면 결국은 만나니까 큰 자금이 움직인 것들, 이런 걸 추적하다 보면 이렇게 구체적인 transaction까지, transaction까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인베이스 어, custody 서비스에서 움직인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대단하죠? 이게 바로 on-chain입니다. 이렇게 투명한 비트코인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무슨 불법 거래 이런 건 매우 힘듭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면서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 우드가 잽싸게 잽싸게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해버립니다. 일 번 타자로. 아, 역시 순발력 있게 대처하는 캐시 우드. 언제나 앞서가는 캐시 우드죠. 이천십오 년에 비트코인을 개인적으로 사고 그 다음에 지비티씨까지 이 아크 인베스트를 통해서 매집을 하면서 비트코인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선구자, 혁신을 이끌고 가고 있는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 우드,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캐시 우드 화이팅! 자, 이번에는 메타마스크 소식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브라우저 월렛 메타마스크, 여기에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셀. 이걸 달러로 또는 유케이의 파운드로, 유로로 바로 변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코인베이스에서 산 다음에 그걸 메타마스크로 옮겨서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자연스럽게 메타마스크에서 이걸 지원하게 됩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너무나 편안하게 디파이 활동을 할 수 있고 코인을 옮기고 여러 가지 이런 생활 속에서의 활용도가 매우 높아질 수가 있다. 우리 생활 속에 스며드는 코인의 상용화, 이걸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나 호재가 많은데 여러분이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에스이씨가 블랙록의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검토하기 시작했고 본격적으로, 그리고 유럽에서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엑스알피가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리를 했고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를 상대로 승리를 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다가오고 있고, 홍콩에서는 공식적으로 암호화폐 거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비자가 솔라나를 선택을 하고, 또 우리가 여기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많은 상용화와 체계적인 발전의 모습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코인의 가격은 오르고 있지 않다. 제가 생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이 가치와 가격은 다르다. 하지만 이 격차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결국은 쫓아갈 수밖에 없다. 가치를 쫓아가는 게 가격입니다. 발전하고 나아가다 보면 가격은 어느새 나를 쫓아와 있고 이 쫓아오는 힘으로 또 앞질러 나가 있습니다. 너무 많이 가다 보면 또 뒤돌아보다가 또 돌아오면서 그 돌아오는 힘으로 또 더 많이 뒤처지기도 하고, 이렇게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가격인데, 우리가 가격을 쫓아가다 보면 결국은 우리의 멘탈이 털리고 어, 정말 중요한 음, 핵심적인 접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치를 파악을 하면서 우리가 가는 방향이 어디인지, 우리가 어디만큼 와 있는지 시대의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맞춰 나아가야만 하겠죠. 네, 영상을 정리합니다. 너무나 많은 호재들이 우리들의 코인의 앞길을 비추어주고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비춰주고 있는 코인의 미래. 하지만 가격은 지금 괴리감을 갖고 멀리 멀리 뒤처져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무엇일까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